아직 젊으니까 다른 걸 해보는 건 어떻냐. 피부 미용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나라의 피부 미용을 발전시키고 널리 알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올댓뷰티 아카데미 에스테틱 학과를 수강 중인 김지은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피부 트러블도 많이 나고 어떻게 관리해야 피부가 좀 더 좋아지는지 꼭 배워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학원을 알아보자 생각했었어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학원마다 어떻게 가르치는지 이곳저곳 상담도 많이 다녀보고 그리고 사이트도 꼼꼼히 알아보고 그 결과 이제 올댓뷰티 아카데미가 가장 신뢰가 갔던 곳이었어요. 이론 공부를 하면서 제가 알고 싶었던 지식들을 공부하게 돼서 정말 좋았고요. 특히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서 적용도 해보고 또 실전처럼 상호 연습을 해보는 것이 가장 재밌었어요. 저만의 노하우는 실생활에 적용시키는 방법이었어요. 무조건 외우기보다는 실생활에 적용하면서 활용해보고 그것이 좀 더 습득이 잘 되고 기억에 잘 남더라고요. 제가 피부 미용을 배우겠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그 직업은 힘들다, 몸 망가진다, 아직 젊으니까 다른 걸 해보는 건 어떻냐, 그런 말들에 조금 많이 흔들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그때 다시 느꼈어요. 피부 미용을 시작한 이유. 어렸을 때부터 피부가 안 좋았기에 그 고통을 잘 알아요. 저처럼 피부에 대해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좀 더 되고자 하는 마음이 컸고요. 그런 것들이 저에겐 가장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끝까지 해보자라는 결심이 생겼습니다. 수강생들끼리 상호 연습을 하면서 피드백을 해줬었어요. 누워있는 고객님 입장에선 어떤 느낌인지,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좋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나눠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 신경 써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느꼈었죠. 처음 배울 때 필기 공부도 해야 되고 실기도 따라가려고 하니까 조금은 버거웠거든요. 그런데 올댓뷰티 아카데미에서 무료 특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게 필요한 특강들은 간단하게 어플로 통해서 신청을 해서 들어봤었는데 정말 도움 많이 됐었어요. 그리고 또 집에서 연습할 때는 피드백을 받지 못하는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플로 이제 사진을 찍어서 과제를 올리면 강사님께 피드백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고 도움이 진짜 진짜 많이 됐어요.
우선 실무 경험과 경력을 쌓을 겁니다. 그리고 쉬는 날에는 전공 관련 서적을 많이 읽고 세미나나 강연 같은 거에 많이 참석을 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 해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성형수술을 많이 받으러 오시잖아요. 그것처럼 피부 미용도 따라갈 수 없는 케어 전략을 가지고 우리나라 고객님들은 물론 해외 관광객들까지 피부 미용을 받으러 한국에 올 정도로 우리나라의 피부 미용을 발전시키고 널리 알리고 싶어요. 뭐든지 처음 시작할 때 재미있고 의욕이 넘치죠. 그런데 막상 배우다 보면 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그런 부정적인 생각도 들 때도 있고요. 그런데 초심을 잃지 말라는 말이 있잖아요. 수업 첫날에 내가 설렜던 마음과 큰 희망을 가지고 초롱초롱했던 내 눈빛과 그런 초심을 다시 바로잡고 나의 성장을 방해하는 나쁜 생각들을 끊어내시고 이왕 시작한 거 끝까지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개강하신 분들과 강사님께 좀 조언도 많이 구해보고 이것저것 적극적으로 좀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제 꿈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이끌어주고 후회 없이 옳은 선택을 하게 해준 고마운 곳이에요. 그런 올댓뷰티 아카데미는 저에게 여행 가서 길을 잃고 방황했을 때 펼쳐보게 되는 지도예요.